있습니다. 네, 구호 외치면서 힘차게 규탄하는 상징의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구 세 번씩 따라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식민사관 주장하는 정진석은 국민 앞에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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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매국노 정진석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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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한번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힘차게 구호 따라 외쳐주시면, 그리고 상징의식 진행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식민사관 주장하는 정진석은 지금 당장 국민들 앞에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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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파 정진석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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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자위대 끌어들이는 윤석열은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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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매국노 정진석은 국민 앞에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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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정치 정진석은 지금 당장 국회의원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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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자위대 끌어들이는 윤석열은 퇴진하라!
경비기관이 달립니다. 자신이 영접하여 플래카드를 걸고
네, 이것으로 오늘 기자회견 상징의식을 네, 처음으로 좀 진행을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당 당사와
네, 아까 얘기했었던 정진석 국힘당 비대위원장이 했던 발언 다들 듣고 너무나도 열불이 뻗치셨을 겁니다.
수 있습니다.
이 발언의 더 큰 문제는 윤석열 정부가 욱일기를 전범기를 달았던 그런 자위대를 독도에 끌어들인 것에 대한 비판에 대해 대답하다가 나왔던 망언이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친일매국노
모두 퇴진하고 있음을 알립니다.
이 땅에 다시 살아 돌아온 느낌입니다. 너무나도 소름이 끼칩니다. 어처구니가 없게도 자신의 망언을 비판하는 여론을 두고서 정진석 의원은 사과나 반성은커녕 가소롭다, 역사 공부를 똑바로 하라며 오히려 국민들 앞에 적반하장 식으로 화를 내고 있습니다. 또한 군국주의 부활을 꿈꾸며 전범기를 단 일본 자위대를 독도로 끌어들이고 일본 극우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친일 정부, 윤석열 정부는 우리 국민들에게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이에 분노하는 우리 대학생들이 규탄 기자회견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구호, 구호 한번 외치고 본격적으로 대학생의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민사관 주장하는 정진석은 국민 앞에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